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항공모함의 캐터펄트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캐터펄트는 비행기를 단시간에 이륙 속도로 가속시키는 장치입니다. 둘째, 주요 방식에는 증기 캐터펄트와 전자기 캐터펄트가 있습니다. 셋째, 증기 캐터펄트는 고온의 증기를 이용해 작동하고 있습니다. 넷째, 전자기 캐터펄트는 더 정밀하고 고효율적인 전력을 사용합니다. 다섯째, 캐터펄트는 항공모함의 활주로가 짧아도 이륙을 가능하게 합니다. 여섯째, 이 시스템은 수십 톤의 비행기를 단 몇 초 만에 시속 240km까지 가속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미국의 제럴드 포드급 항공모함은 최첨단 전자기 캐터펄트를 사용합니다. 여덟째, 한 번 작동할 때 놀랍게도 엄청난 에너지와 자원이 소모됩니다. 아홉째, 전자기 캐터펄트는 구조적으로 더 간단하고 유지보수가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끝으로 10번째, 캐터펄트는 현대 항공모함의 핵심 기술로 공중전력 투사의 필수 요소입니다. 이해가 쉬우셨나요? 감사합니다.